우리 세바영 6학년 친구들, 자, 또 만났어요. 너무너무 반가워요. 벌써 일곱째 시간인데, 우와, 지금까지 너무 롱런. 자, 롱런이란 말은 계속해서 지속해서 잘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럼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 하나님 감사해요. 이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저와 그리고 지금 이 동영상 강의를 듣고 있는 우리 친구들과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하나님의 깊고 넓은 뜻이 있다고 저희는 믿습니다. 저희가 하는 모든 공부가 정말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고 우리 어린이들의 삶을 더더욱 크게 확장시키는 그런 귀한 도구로 사용되게 도와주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도와주실 걸 믿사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자, 여러분, 우리가 lesson 2를 배웠어요. 그리고 지난주에는 reading까지 했었어요. 자, 오늘은요, 이제 복습인데요. 리뷰가 중요한데요. Test, T-E-S-T, 테스트로 다시 한번 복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꼼꼼꼼꼼히 한번 저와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1번. 자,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1번. 의미가 같아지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넣으세요. 자, 그 중에 1번입니다. 1번. The house is in front of the bank. 빨리 해볼게요. The house is in front of the bank. 자, 그 집은요, is, 있습니다. 자, in front of. F, F. RM 깨미는 거 안 잊어버렸죠? In front of. In front. 띄고 of이 아니고요. In front of. 오케이. In front of. 오케이. 그래서 front t 소리와 of 소리가 쭉 이렇게 묶여서 소리가 나는 거예요. In front of. 자, in front of은 묶어서 뭐 앞에 라는 뜻이에요. The bank. 자, the house is in front of the bank. 해석해 볼까요? 자, 그 집은 bank 앞에 있어요. 아하, 그 집이 어디냐고요? Bank 앞에 있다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equal. 그러네요. 같다는 뜻이죠. Equal. 자, the bank. 자, 그 bank는요, is 있습니다.
Blah blah blah. The house. 그 집. 그럼 그 집 어디 있을까요? 네, 그 집 뒤에 있죠. 잘했습니다. 그래서 앞은 in front of. 자, 그 다음에 뒤는 behind라고 합니다. Behind는요, be, be, 비동사시죠? B, E, hind, H, I, N, D, behind, 뒤에. 은행은요, 그 집 뒤에 있어요. The bank is behind the house. 다시 해볼까요? The bank is behind the house. The bank is behind the house. The bank is behind the house. 오케이. 자, 그러면 선생님 뒤에 뭐가 있는지 알아요? 선생님 뒤에요? 네, 선생님 뒤에, 조 뒤에 요거. 자, 뒤에 보면은 사실은요, 저기 뭐가 있냐면요. 자, 화이트보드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화이트보드는 자, 내 뒤에 있어요. 한번 해볼까요? The whiteboard is behind me. 오호, 잘했습니다. Behind me 하면 내 뒤에 란 뜻이에요. 자, number 2. Where is the library? 자, library가 어디예요? 자, library가 도서관. 자, 도서관 앞에 the 붙이는 거 알죠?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그 동네에 있는 그 도서관. 네, 한국말은요, 그라고 해석하지 않아요. Where is the library? Where is the library? 자, library 어디 있어요? 어머, 그 밑에 equal하고 조금 어렵네. Blanket이 두 개예요. 자, 걱정하지 마세요. 자, can I? 내가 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할 수 있을까요? 뭘 할 수 있어요? Get to. 자, 그래서 두 번째는 우선 get이 들어간대요. Get. 자, get to는요, 도착하다, 도달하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can I get to the library? 내가 도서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요? How. 알겠죠? 그래서 첫 번째 blanket에는 how, 어떻게. 두 번째 blanket에는 get을 집어넣으면 돼요. 자, 어떻게가 뭐라고요? How. 자, 도착하다는 get to. Get to. 자, 내가요, 어떻게 도서관에 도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떻게 도서관에 갈 수 있을까요? 그렇죠? 한국말은 가다. 자, 한국말은 가는 거에 중점을 두지만요, 영어는요, 도착하는 거에 중점을 줘요. 왜요? 가다가 딴 데로 뺄 수도 있잖아. 땡땡이. 그래서 get to는 도착하다입니다. 자, 따라볼게요. 천천히요. How can I get to the library? 좀 빨리요. How can I get to the library? How can I get to the library? How can I get to the library? 잘했습니다. 자, 세 번째. 자, I'd like. I'd like랑 똑같은 뜻이 뭘까? 자, 힌트를 줄게요. I'd like 이라는 것은요, 바로 피자를 먹고 싶다 할 때 뭐뭐를 먹고 싶어요. 나는 뭐뭐를 원해요. 나는 뭐 하고 싶어요. 자, 예를 들면 식당에 갔어요. 짜장면 주세요. 저 짜장면 할래요. 오케이? I'd like. 짜장면이 좋아요. 짜장면 하고 싶어요. 뭐뭐뭐뭐 하고 싶다라는 뜻이에요. 짜장면으로 할게요. I'd like 짜장면. <laughs> 오케이. 자, I'd like 하고 똑같은 말은요, 바로 그 밑에 I will, 먹는 거를 뭐라 그럴까? 자, 여러 가지가 있지만요. 먹는 거는 I will 뭐라 그러냐면 have라고 합니다. 그래서 I will have a large pizza. 자, 그래서 한번 다시 읽어보면 I'd like a large pizza. 나는요, 큰 피자 한 판 먹고 싶어요. I'd like a large pizza. 그럼 똑같은 말은요, I will have a large pizza. I will have a large pizza. I will have a large pizza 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요. 4번. 자, 4번은요. 우리가 식당에 갔어요. 기억나죠? 우리 배웠던 거. 자, 어디 갔는데, 여기서 드시겠습니까? 아니면 나가서 가지고 가시겠습니까? 기억나죠? 그러니까 여기가 영어로 뭐냐면 here예요. Here. 자, 그러면 여기로 하시겠어요? 여기를 위해 하시겠어요? For here. 여기로 하시겠어요? 여기서 먹으시겠어요? or 또는. 여러분, or라는 거는 또는 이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to go, to go 라는 것은 나가서 가지고 가시겠어요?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for here to go, for here to go, for here to go, for here to go. 자, 여기서 드실래요? 나가서 나가지고 가져가실래요? 자, 그러면 여기서 먹다라는 것은요, eat here. 여기서 드실래요? 오케이. or 아니면요, 가지고 나가다. 여러분, 자, 여기에 음식이 있습니다. 가지고, away, 나가다. 자, 가지고 나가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가지고 가다라는 단어는 take예요. Take. 그래서 take away. 여러분, 우리가 저쪽에 신문 한 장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저 신문 좀 가져가도 돼요? 뭐라 그럴까요? 해보세요. 오케이. Can I take a newspaper? 그 신문 가져가도 돼요? Can I take? 그쵸? Can I take the newspaper? Can I take the newspaper? 이렇게 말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eat here or take away. Eat here or take away. 여기서 먹을래요? 아니면 가지고 나가실래요?
Eat here or take away. 그래서 바로 take를 쓴다는 거 잊지 마세요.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요. 두 번째 문제는요. 오, 너무 쉬운데? 여러분, 이렇게 선생님이 한 이유는 뭐냐면 전치사의 뜻을 먼저 알려주기 위해서예요. 여러분, 자, 우리가 처음 한국에서 처음 영어라는 것을 공부로 만들 때요. 미국에서 grammar 문법을 바로 가져온 것이 아니라 일본에서, 여러분, 지금은 우리나라가 일본보다 더 발달됐다고 생각하잖아요. 어느 정도는요. 그렇죠? 근데 예전에는 일본이 모든 부분에서 발달됐었어요. 그래서 일본에서 하고 있는 영어 스터디를 가져왔던 거예요. 그래서 전치사란 말은 바로 일본말에서 가져온 거예요. 자, 알려드릴게요. 일본말도 한자 의미로 되어 있거든요. 전이란 말은요, 바로 전, 앞 이런 뜻이에요. 그 다음에 치는 위치하다. 아, 그래서 앞에 위치하는, 사는 품사란 뜻이에요. 명사, 동사 이렇게 할 때 품사예요. 자, 그래서 앞에 위치하는 품사라는 뜻이 바로 전치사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어도 똑같거든요. 영어가 앞이 뭐냐면 pre, pre. 그 다음에 위치는요, position, preposition. 아시겠어요? 전치사는 preposition이라고 해요. 알아두시면 좋아요. 자, preposition. 그럼 도대체 뭐 앞에 놓인다는 거예요? 응? 자, 여기 뭐가 있어요? 그 앞에, 뭐 앞에. 그쵸? 뭐 앞에는 바로 명사 앞에라는 거예요. 동명사나 명사 앞에 놓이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국말하고 뒤집어지니까 잘 보세요. 한국말은 학교에서. 자, 영어는 어떻게 했는지 아세요? 영어는요? 자, 보세요. At school. 오, 순서가 바뀌어요. 그래서 학교에서가요, at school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school이라는 명사 앞에 놓이는 게 전치사였던 거예요. 자, 그런 식으로 이제 위치를 나타낸 전치사가 이제 몇 개 나왔었거든요. 잘 알아두면 speaking이 아주 도움이 될 거예요. 자, 하나씩 해보겠습니다. On 이라는 건요, 이렇게 2차원 평면이에요. 자, 2차원 위에. 오, 자, 그럼 선생님 여기 앞에 지금 데스크가 있거든요. 그러면 데스크 위에 한번 해보세요. 그럼 뭐예요? On the desk. 오호, on the desk. 알겠죠? 위에라는 것은 on 이라는 뜻입니다. 그 다음에 under. 자, under는요, 데스크 밑인데 조금 떨어졌다라고 기억하시면 제일 쉬워요. 자, 그래서 바다 밑에 하면은 under the sea. 테이블 밑에 해보세요. Under the table. 좋아요. 그래서 under는 자, 어떤 곳에서 조금 떨어진 밑에 란 뜻이에요. Under, under.
자, 그 다음 next to. 자, next라는 거는 바로 옆이란 뜻이거든요. 어, 그래요? 여러분, 다음이란 뜻도 있어요. 그쵸? 뭐뭐 다음. 그래서 우리가 다음 주 하면 next week 하죠. 근데 next to까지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next to는요, 바로 뭐 옆에라는 겁니다. 자, 내 옆에 me? 그거부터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전치사, 뭐부터 앞에? 바로 전치사부터 앞에. Next to me, next to me, next to me, next to her, next to the desk. 오케이? 그래서 next to는요, 옆에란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아까 배웠죠? Behind. Behind는 바로 뒤에란 뜻입니다. Behind. 내 뒤에 behind me. Behind me. 오케이. Behind me. 좋아요. 자, 그 다음에 in이라는 걸 알려드릴게요. 자, in은요, 약간 3차원 공간을 뜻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공간 안에 들어있다. 3차원 안에 들어있다. 그래서 in은요, 뭐뭐 안에라는 뜻입니다. 자, 교실 안에, 어, 교실이 뭐였더라? The class. 그죠? 그래서 in the class. 집 안에 in the house. 좋습니다. 그래서 in을 쓰는 거는 공간 개념이에요. 자, 그 다음에 near. 자, 옆하고 틀려. 옆은요, 이렇게 옆에 있는 거고요. near도 마찬가지 옆이지만 조금 가까이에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near. 내 가까이, near me, near me. 이렇게 말해요. 자, 그 다음에 조금 전에 했죠? In front of. 오, 좋아요. In front of이 아니라 in front of. In front of. 마, 마. RM 속에 있는 거 알죠? F 소리. In front of은 뭐 앞에. 내 앞에 해보세요. In front of me. In front of me. 내 앞에. 자, 그 다음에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자, 사이입니다. A와 B 사이. 그럴 때는요, between을 더 먼저 써요. 한국말은요, 사이가 뒤로 들어가지만 영어는 between이란 사이라는 게 먼저 들어가요. 그래서 between A and B. 거기 and를 집어넣는 걸 기억해야 돼요. A와 B 사이란 뜻이에요. 자, 그래서 between A and B 라고 합니다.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제 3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3번. 다음 우리말과 같아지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자, 빈칸 쓰기 전에 한국말 읽어볼게요. 우리말. 두 블럭을 곧장 가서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다시요. 두 블럭을 곧장 가서 모퉁이에서 오른쪽으로 도세요.
자, 시작합니다. 자, 영어는요, 가라, 가세요. 그러면 명령문으로 동사를 먼저 써요. 그래서 go, 곧장. 순서 바뀌었죠? 곧장 가다가 어떻게 돼요? Go가 먼저 나오고 이제 곧장을 쓰면 돼요. 선생님 쉬운 거 알려드릴게요. 자, 선생님 머리가 꼬불꼬불해요? 아니면 이렇게 펴져 있어요? 자, 한국에서 이렇게 쭉 피는 파마 뭐라 그래요? 오, 안 해요? 자, straight. Straight 파마라고 해요. 그래서 straight 하면은 곧장 쭉 피다라는 뜻이에요. 이제 아셨죠? 그래서 go straight 하면 곧장 가라 라는 뜻이에요. 얼마큼을 곧장 가요? 여기 보면 두 블럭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two blocks. 아, 좋아요. S 붙여야 돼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그리고 나서 아, 곧장 가세요. 한국말은 없지만요. 영어에는 and를 써야 돼요. 그리고 나서 turn 도세요, 도세요, 도세요. 어디로? 어디로? 오른쪽으로. 그래서 turn right. R-I-G-H-T. Right는요. 맞아요. 옳아요. 라는 뜻도 있지만 쭉 오른쪽이라는 뜻이 있죠. 어디서요? 자, 에서. 에서 하면은 at을 써요. Point. 주주주주 point. 이렇게 점을 찍힌 그 장소에서는요. At을 써요. 그래서 어디에서? At the corner. 그렇죠. 모퉁이라는 것은 이렇게 된 거. 요 코너를 모퉁이라고 해요. 여러분 다 알죠? 자, 그래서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볼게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at the corner. 다시요. Go straight two blocks and turn right at the corner. 잘했습니다. Number 4. 자, 보기를 보고요. 문제에 답하세요. 오, 보기가 많아요. 겁내지 마세요. 자, 보기를 먼저 읽어드리겠습니다. Help yourself. 2번. <clears throat> Time for dinner. 3번. I'd like a sandwich. 4번. May I take your order? 5번. We don't have Coke. 6번. What do you have? 자, 그러면 먼저 답을 안 가르쳐 줄 거예요. 먼저 문제를 풀면서 하겠습니다. 1번. 주문할 때 사용하는 말은 뭘까요? 여러분, 내가 무엇을 먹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아까 배웠잖아요. 나 뭐뭐 하고 싶어요. 뭐 생각나는 게 있어요? 네, 거기 있습니다. 맞습니다. 3번. 자, 3번. I'd like a sandwich. I'd like a sandwich. 그래서 I'd like. 뭐뭐 하고 싶어요. 뭐뭐를 하고 싶어요. 샌드위치로 하고 싶어요. 샌드위치 먹고 싶어요. 할 때요. I'd like를 씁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많이 드세요 라는 말은 무엇일까요? 많이 드세요. 아무리 봐도 많이 먹는 게 없어요. 어떡해요? <laughs> 그쵸? 많이 먹는 게 없죠? 자, 오늘 재미난 것 중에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자, 여러분 1번입니다. 자, 1번 help.
Help. 자, 도우세요. Help. 도우세요. 뭘 도와요? Yourself. 당신 자신을 도우세요. 이게 뭐예요? 많이 먹으세요 라는 뜻이에요. 웃기죠? 그래서 당신 자신을 도와서 많이 드세요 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여러분, 나중에 외국인 선생님과 식당에 갈 수 있잖아요. 그러고 나서는 help yourself 하시면 돼요. 학교에서도요, 맛있는 빵 같은 거 선생님한테 갖다 주면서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라는 뜻이에요. 재밌는 거 배웠죠? 자, 그 다음 3번. 자, 주문 받을 때 주문하시겠습니까? 라고 사용하는 말은 뭘까요? 자, 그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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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번. 맞았어요. May I take your order? May I take your order? 자, 당신의 오더를 자, take. 제가 가져가도 될까요? 라고 합니다. 그래서 may는요, 아주 공손한 표현으로 뭐뭐 해도 될까요? 뭐뭐 할 수 있을까요? 라는 뜻이에요. 자, 그러면 제가 1번부터 6번까지 뜻 알려줄게요. 1번. Help yourself. 많이 드세요. Help yourself. 2번. Time for dinner. 저녁 먹을 시간이에요. I'd like a sandwich. 샌드위치로 하고 싶다. 샌드위치 먹고 싶어요. May I take your order? 제가 오더를 좀 해도 될까요? We don't have Coke. 아, 우리 가게는요, 콜라가 없어요. We don't have Coke. 6번. What do you have? What do you have? 당신의 음식점은 무엇을 가지고 있어요? 이런 뜻이에요. What do you have? 당신의 음식점은 뭐를 갖고 있어요? 음식점이니까 제가 you를요, 당신의 음식점이라고 표현했어요. 자, 그 다음 5번. 자, 5번은요, 다음의 대화와 일치하지 않는 것을 고르세요. 자, 어떤 man, 어떤 남자가 말합니다. May I take order? 수미. 자, 수미가 말해요. I'd like a hamburger and a frozen Coke. What do you have, Steve? Steve, I want a pizza and a salad. 자, 그러면 먼저 해석하지 말고 바로 문제로 들어갈게요. 잘 한번 찾아보세요. 1번. 남자는 음식점 직원이다. 그쵸? 음식점 점원이다. 직원이다. 맞나요? 어떻게 알았어요? 네. 아까 뭐라 그랬어요? 내가 오다해도 될까요? 라고 했잖아요. May I take your order? 라고 했잖아요. 맞았습니다. 1번은 맞았어요. 자, 두 번째. 수미와 스티브는요, 음식점에 온 손님이다. 맞았어요? 네. 어떻게 해요? 예, 음식을 주문하고 있잖아요.
I'd like, I want 이렇게 음식을 주문하고 있잖아요. 맞았어요? 자, 그 다음 3번. 수미는요, 햄버거와 얼린 콜라를 주문했다. 헉, 어떻게 알았어요? 네, 거기 있잖아요. I'd like a hamburger and a frozen Coke. 여러분, Frozen이라는 만화가 있었잖아요. 그쵸? 애니메이션. 그래서 frozen은요, 얼린, 아삭아삭한 frozen Coke 뉴질랜드에서 많이 팔거든요. 자, 그래서 frozen Coke. 그래서 얼린 콜라 주문했다. 맞았어요. 자, 그 다음 4번. 스티브는요, 스파게티와 샐러드를 주문했다. 응? 그랬나요? 한번 볼게요. 스티브가 뭐라 그랬냐면 I want a pizza and a salad. 피자였어요. 그죠? 틀렸죠? 그래서 답은 4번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만 알려주면요. I want a pizza and a salad 할 때요. And a, and a 이거 붙이세요. And, a 하지 마시고요. 따라해보세요. I want a pizza and a salad. 오, 좋아요. 다시요. I want a pizza and a salad. 이렇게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답은 4번이었어요. 스티브는요, 스파게티가 아니었어요. 삐, 피자였어요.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중요 표현을 읽어볼 텐데요. 이제 끝내기 전에 선생님이요, 보너스. 자, 몇 가지 중요 표현을 알려줄 거예요. Number 1. 자, 첫 번째는요, 길을 찾았어요. 어떻게 길을 잃어버렸어요. 예전에 선생님 집에 homestay student가 있었어요. 자, 한국에서 말하는 하숙해서 밥 주고 care하고 그러는 걸 이제 homestay라고 하는데 그 학생이 첫날 학교를 갔다 오는데 안 오는 거예요. 뉴질랜드는 전체 3시에 끝나거든요. 4시가 되도록 안 오는 거예요. 엄청 걱정했어요. 내가 찾아왔어요. 근데 하는 말이 뭐냐면 중간에 길을 잃었던 거예요. 근데 다행히 저희 집 바로 옆에 있는 road 이름이 아주 쉬웠거든요. Juniper, Juniper. 그래서 그 Juniper를 사람들한테 물어본 거예요. 영어도 못하는데. 그래서 사람들이 같이 갑시다. 도와줄게요. 그래서 왔던 거예요. 그래서 자, 그럴 때 길을 잃었어요. 그러면 I'm lost. 나는 잃어버려졌어요. 이렇게 수동태로 I'm lost라고 하면 됩니다. 두 번째, 이곳이 처음이에요. 자, 처음 이렇게 쓰지 말고요. 낯설어요. 또는 나는 굉장히 이곳을 모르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래서 바로 stranger를 씁니다. 여러분, strange가 뭐죠? 예, 이상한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stranger 하면 나는 되게 이곳이 낯선 사람이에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I'm a stranger, I'm a stranger 하면 저는요 이곳이 낯설어요 이런 뜻이에요. 자, 근데 3번, 진짜 이곳이 낯설어요 라는 표현도 있어요.
자, 그래서 낯설다의 반대말은 뭐냐면요. 익숙하다, 아주 친숙하다라는 걸 가르쳐 드릴게요. 여러분, 가족이 뭐예요? Family죠. 너무너무너무 가족 같은 친숙한 사람들이거든요. 그래서 familiar 하면 친숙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친숙하지 않아요. I'm not familiar. 근데요, familiar, familiar 기억하시고 familiar 다음엔요, with를 꼭 써요. 그래서 I'm not familiar with 이곳, this area. 그래서 area 하면은 바로 장소란 뜻이에요. 그래서 이곳, 이 장소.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I'm not familiar with this area 라고 합니다. 여러분 잘하셨어요. 정말요. 우리 겨우 레슨 1, 레슨 2까지만 끝났는데 정말 많은 걸 전달한 것 같아요. 앞으로는요, 선생님이 더 많은 거, 더 많은 거를 여러분한테 전해줄 거를 약속해요. 자, 정말 테스트하면서 복습하니까 훨씬 더 머리에 쏙쏙쏙 들어오죠? 여러분, 리뷰가 제일 중요한 거 잊지 마세요. 그 다음에 드디어 레슨 3. 자, 레슨 3는 뭐가 나올까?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세요. 자, 행복한 모습으로 다음 주에 만나겠습니다. See you next time. 자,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가 짧은 시간이었지만 이렇게 신나게 영어 공부했어요. 우리 학생들이 지금 공부한 것을 그냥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머릿속에 더 잘 넣기 위해서 또 리뷰하고 리뷰하고 복습할 수 있는 결단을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을 하실 수 있어요. 우리 아이들의 게으른 마음, 짜증나는 마음, 쉬고 싶어하는 마음 모두 다 바꿔서 열공하는 공부한 아이로 만들어줄 걸 하나님 믿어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